은퇴 후에도 이를 손에서 놓지 못하는 이유. 2024년 통계청 발표에 따르면 60대 이상 고령층의 64.4%가 바로 경제적 이유 때문이라고 합니다. 국민연금 월평균 수령액이 60만원대에 머무는 현실 속에서 많은 분들이 연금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을 이미 피부로 느끼고 계십니다. 그래서 주식 투자를 고민하지만 평생 모은 목돈을 한순간에 잃을지도 모른다는 공포가 발목을 잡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은행에 돈을 가만히 두는 것이야말로 물가 상승에 내 자산의 가치를 잃는 조용한 약탈이라는 목소리도 높습니다. 오늘은 이 깊은 딜레마 속에서 우리가 어떤 길을 선택해야 할지 냉정하고 현실적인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오늘 우리는 두 분의 이야기를 통해 은퇴 후 투자의 극명한 명암을 들여다볼 것입니다. 60대 초반에 은퇴에 비슷한 규모의 자산을 손에 쥐었던 김성호 씨와 이정식 씨. 몇 년 후 두 사람의 상황은 상상 이상으로 달라졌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과 실패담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바로 내일 마주할 수 있는 현실적인 선택의 문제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김성호 씨의 9천만 원짜리 교훈입니다. 62세의 김성호 씨는 은퇴 후 아파트 경비원으로 일하며 부족한 생활비를 메우고 있었습니다. 저금리 시대의 저축만으로는 노후가 불안하다는 생각, 우리 모두가 하는 생각일 겁니다. 그 역시 같은 마음으로 주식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소액으로 시작해 운 좋게 약간의 수익을 맛보았지만 이것이 비극의 시작이었습니다. 빚을 내서 투자하면 수익이 배가 된다 는 레버리지 상품의 달콤한 유혹에 빠져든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시장이 조금이라도 흔들리자 손실 역시 배로 불어났습니다. 증권사 신용거래, 카드사 현금 서비스, 심지어 저축은행 대출까지 손을 댔습니다. 2년 3개월 만에 빚은 눈덩이처럼 불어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매달 70만 원이 넘는 이자는 경비원 월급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무게였고 결국 아내의 눈물을 보고서야 그는 개인회생을 신청하며 자신의 욕심이 가족 전체를 무너뜨렸음을 깨달아야 했습니다. 반면 이정식 씨는 어땠을까요? 63세의 이정식 씨 역시 연금만으로는 생활이 넉넉지 않을 것이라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투자를 시작하기 전 단 하나의 철칙을 세웠습니다. 투자는 생활비 확보가 먼저다. 그는 국민연금, 퇴직연금 등 3층 연금 구조를 꼼꼼히 점검해 매달 얼마의 고정 수입이 들어오는지부터 계산했습니다. 그리고 투자는 이 연금으로 해결되지 않는 플러스 알파를 위한 것이며 몽땅 잃어도 될 만큼의 여유자금으로만 한다는 원칙을 지켰습니다. 그는 변동성 큰 개별 종목 대신 여러 우량 배당주를 묶어놓은 타이거 미국 배당 성장 ETF나 코덱스 고배당 ETF 같은 상품에 매달 적립식으로 투자했습니다. 그의 목표는 대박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연금 외에 매달 배당금으로 가족과 치킨 한 마리 사 먹을 돈이라도 더 버는 것이었습니다. 무엇이 이 두 사람의 운명을 갈랐을까요? 가장 큰 차이는 바로 순서의 문제였습니다. 김성호 씨는 생존을 위해 투자에 매달렸지만 이정식 씨는 생존 기반, 즉 연금을 먼저 단단히 다진 후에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한 전문가가 강조하듯 은퇴 후 투자는 3층 연금 구조를 튼튼하게 만든 후에 고려해야 할 다음 과제입니다. 투자를 생활비 마련의 주된 수단으로 삼는 순간 시장의 작은 흔들림에도 이성을 잃고 무리한 선택을 하게 될 가능성은 기하급수적으로 커집니다. 두 번째는 목표의 문제였습니다. 김성호 씨의 목표는 자산 증식을 통한 빠른 원금 회복이었지만 이정식 씨의 목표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 확보였습니다. 예를 들어 한 기업의 2024년 연간 배당금이 주당 1,444원이라고 합니다. 1만 주를 보유하면 세금을 떼고도 연간 120만 원이 넘는 현금이 생깁니다. 이는 주가가 오르든 내리든 기업이 이익을 내는 한 꾸준히 들어오는 돈입니다. 시세 차익을 노리는 투자는 심리적 압박이 크지만 배당 투자는 마음 편히 기다릴 수 있는 힘을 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김성호 씨를 돌아올 수 없는 강으로 밀어넣은 것은 바로 레버리지, 즉 빚의 함정이었습니다. 많은 전문가와 실제 실패 사례들이 공통적으로 경고하는 것이 바로 빚내서 투자하는 것입니다. 특히 은퇴 후에는 소득이 제한적이라 손실을 만회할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 빚의 이자는 시장 상황과 관계없이 매달 꼬박꼬박 내 통장에서 빠져나가며 냉정한 판단을 흐리게 하고 더 위험한 투자로 내몹니다. 수익이 배가 될 수 있다 는 말은 손실도 배가 될 수 있다 는 말과 정확히 같은 의미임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실패의 쓴맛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두려워하라고 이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이들의 실수를 통해 우리가 무엇을 배우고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원칙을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은 투자의 기술이 아니라 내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삶의 지혜에 가깝습니다.
첫 번째 원칙, 나의 연금 지도부터 그리십시오. 투자를 생각하기 전에 깨끗한 종이를 꺼내 내가 받을 모든 연금을 적어보는 겁니다. 국민연금 예상 수령액, 퇴직연금, 개인연금, 주택연금 가능 여부까지. 이를 통해 매달 얼마의 고정 현금이 언제부터 들어오는지 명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이 연금 지도가 바로 내 노후의 안전벨트이며 이 지도를 완성한 후에야 비로소 내가 감당할 수 있는 투자의 규모, 즉 여유자금 이 얼마인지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원칙, 목표를 배당 수익으로 재설정하십시오. 매일 주가 그래프를 보며 가슴 졸이는 대신 분기별 배당금 입금 알림을 기다리는 투자자가 되십시오. 단순히 배당 수익률이 높은 종목보다 매년 배당금이 꾸준히 성장하는 배당 성장주에 주목하는 것이 좋습니다. 증권사 앱이나 포털 사이트에서 종목별 배당 내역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세 차익은 보너스일 뿐 나의 주된 목표는 배당을 통해 제2의 월급 통장을 만드는 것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세 번째 원칙, ETF로 전문가의 어깨에 올라타십시오. 전문 투자자 수준의 지식이 없다면 개별 종목 직접 투자는 매우 위험합니다. 이럴 때 가장 현명한 대안이 바로 ETF, 상장 지수펀드입니다. KODX 고배당 ETF처럼 국내 우량 배당주 수십 개를 한 번에 사는 효과를 누리거나 TIGR 미국 배당 성장 ETF를 통해 달러 자산에 분산 투자할 수도 있습니다. ETF는 소액으로도 손쉽게 분산 투자가 가능하며 개별 기업의 위험을 크게 낮춰주는 가장 효과적인 도구입니다. 네 번째 원칙, 환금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십시오. 우리 신중년 세대는 투자 실패 시 회복을 기다릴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따라서 언제든 필요할 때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환금성 이 중요합니다. 시장이 하락했을 때 손실을 보며 팔아야 하는 상황을 피하려면 단기적으로 필요한 자금, 예를 들어 병원비나 경조사비 등은 반드시 별도의 예비비로 마련해두고 주식시장에는 최소 5년 이상 묻어둘 수 있는 돈만 넣는 것이 현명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주 실전적인 팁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배당 투자를 할 때 반드시 배당락일을 확인하십시오. 배당을 받을 권리가 사라지는 날로 이날 주식을 사면 해당 분기에 배당을 받을 수 없습니다. 배당을 받으려면 반드시 배당락일 이전 주식을 매수해야 합니다. 증권사 앱에서 쉽게 확인할 수 있으니 이 시기를 놓쳐 아쉬워하는 일이 없도록 미리 달력에 표시해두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우리는 투자를 망설이는 이유와 섣부른 투자가 가져오는 비극, 그리고 현명하게 투자하는 원칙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은퇴 후 투자는 하면 안 되는 것, 도 반드시 해야 하는 것, 도 아닙니다. 그것은 나의 노후를 조금 더 풍요롭게 만들기 위해 신중하게 사용하는 도구일 뿐입니다. 김성호 씨처럼 투자를 생존의 밧줄로 삼으면 절벽으로 떨어질 수 있지만 이정식 씨처럼 튼튼한 연금이라는 땅 위에 더 풍성한 과일을 맺게 하는 지지대로 삼는다면 분명 든든한 힘이 될 것입니다. 두려워하며 외면하기보다 오늘 알려드린 원칙들을 바탕으로 작게나마 그리고 현명하게 시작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그 작은 시작이 당신의 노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거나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과 경험을 댓글로 나눠주시면 서로에게 큰 힘과 지혜가 될 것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